한때 푸른별이라 불리던 지구, 산업혁명과 지구온난화, 이상기후, 이러쿵저러쿵해서 더위에 정복당하고 만다. 그때 어디선가 나타난 엔릿. 그들이 지구로 보낸 제품은 무엇인가? 과연 지구의 운명은? I-Tech Towel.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무더위. 저기 더위에 지친 사막여우가 보이는군요. 이런, 땀이 홍수가 되었어요. 큰일인데요? 그때 엔릿의 I-Tech Towel이 나타났어요. 아무리 젖어도 몸에 달라붙지 않아요. 와우! 많은 양의 물도 한 번에 흡수했어요. I-Tech Towel, 정말 대단한데요? 엔릿 Campack Towel. 지구의 어느 유치원 앞, 꼬마 펭귄들이 더위에 지쳐있군요. 어? 북극곰이다! 엔릿의 Campack Towel을 자랑하고 있네요. 휴대성은 기본, 손쉽게 꺼내 쓸 수 있어요. 심지어 줄다리기까지? 정말 튼튼하네요. 이건 냄새나 세균도 없다고. 엔릿 Campack Towel 엄청 똑똑한데요? 엔릿 Ice mate Cool Towel. 사바나의 아침. 동물의 왕 사자도 더위 앞에선 맥을 못 추리네요. 음? 사바나의 웬 펭귄? 아, 엔릿 Ice mate Towel 덕분이군요. 목과 머리와 팔에 전부 Ice mate Towel을 둘렀어요. 물에 적시고 짜고 살살 털면 끝! 엄청 시원해졌는데요? 엔릿 Ice mate Towel.
너무 추워.
엔릿 Tube 9 Coolet. 이 뜨거운 날 야외에서 일하는 분이 계시네요. 아, 더위에 지쳐 더 이상 일을 하지 못하는군요. 어, 무슨 일이죠? 엔릿 Tube 9 Coolet이에요. 모든 야외 활동에서 내리쬐는 자외선을 막아줘요. 시원함은 기본, 내구성까지. 엔릿 Tube 9 Coolet. 엔릿 Tube 9 Extreme Cool. 황량한 사막 위의 무법자, 그리고 그를 쫓는 보안관. 그 치열한 접전 속에서 살아남는 자는 과연 누구일까? 사막 위의 모래도 막는다. 엔릿 Tube 9 Extreme. 땀을 빠르게 배출시키고 나쁜 냄새 없이 더운 날에도 편안하고 시원하게. 엔릿 Tube 9 Extreme. 완전 편리한데요?
엔릿 Sweat Stopper. 더위에 약한 돼지. 땀으로 온몸이 젖은 돼지는 화가 났어요. 어디선가 나타난 강아지가 자신의 Sweat Stopper를 건네주네요. 아, 전설의 엔릿 Sweat Stopper였군요. 무독성이긴 하지만 먹는 건 아니에요. 이마에 착용하면 돼요. 이렇게 사이즈 조절부터 간편한 관리까지 참 쉽죠? 이마에 흐르는 땀을 완벽하게 차단해주는 엔릿 Sweat Stopper. 엔릿 Cool Helmet pad and Cooling guard. 말라가는 바다. 바닷속 친구들도 더위에 지친 모양이에요. 어떡하죠? 아니, 저것은 엔릿 7호! 이제 5분 뒤면 엔릿 Cool Helmet Pad가 더위를 날려줄 거예요. 보세요. 시원함이 대뇌의 전두엽까지 닿았어요. 사용 후엔 물로 헹구면 끝! 모든 헬멧에는 엔릿 Cool Helmet pad 그리고 cooling guard. 엔릿.